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예, 여기는 합천군 쌍백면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. 예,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나 저는 주택 부지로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. 너무 반듯하게 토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주변에는 전원주택이 몇 채 들어와 있습니다. 전면으로는 푸른 들녘이 있습니다. 지목은 답이고 토지 면적은 820제곱미터 약 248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%, 용적률 100% 건축 가능합니다. 상수도 전기는 바로 당기면은 기본요금으로 당길 수 있고, 여기 상수도도 바로 당길 수 있습니다. 쌍백면 소재지에서는 약 2, 3분 정도 거리 있고, 합천읍에서는 약 한 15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대양 IC에서는 약 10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